탱크가 몇 기가 있는 상태죠 지금? 아, 많은데요.
글쎄요, 들어가는 거는 병력 손실이 굉장히 클 것 같거든요, 홍진호
어, 그래도 어,
글쎄요, 홍진호
선수.
자, 홍진호 선수.
선수 지금 지형 자체가 좋지 못해요. 싸우는 진영이 좋지 못하기 때문에 좋은 진영을 가지고 있는 최인규 선수한테 이것은 유닛을 헌납하는 경우가 됐죠.
예.
네.
가디언이 나오면은 하나의 그 승부수가 될 수는 있겠습니다만,
다시 한번 접전인데요.
그렇죠.
이것도 무리입니다.
아, 예,
안 되죠. 예, 탱크가 위치가 굉장히 좋아요. 이런 식으로 일자로 어, 정렬이 되어 있으면은 예, lurker 체제라는 거 딱 보고 나서 two factory에서 탱크를 이렇게 뽑아내기 시작하는데 예, 탱크 굉장히 많죠.
아, 브이자네요, 완전히.
하지만 홍진호 선수 컨트롤 굉장히 좋습니다. 예, 탱크 일 점 사하고 마린 달려들면은 이 어, 물이 있는 지형으로 피해주고요.
좋습니다.
정말 예, 어느 정도 어느 선까지 아 지금 그리고 본진에
아, 이쪽에,
뭐가
드랍이 들어왔네요.
예,
왔었네요.
자, 가디언 싸워주는 동안 이 병력은 본진으로 올라가는 앞마당 쪽으로 올라가거든요.
하,
지금 히드라와 러커가 시즈
가고 있습니다. 자, 이거
글쎄요, 이거,
모드 되어 있지만 자, 앞마당 쪽 지키기 힘들 것 같습니다.
판단 좋죠.
지금 올라가는 길목에도 테, 어, 러커가 burrow가 되어 있는 모습이거든요.
예, 와, 하게 될 것 같아요. 됐네요.
잡힙니다.
예,
와,
깨집니다.
파괴됐네요. 아, 이거 홍진호 선수가 확실히 지금 났습니다.
아, 이거 최인규 선수 땀
예.
최인규 선수!
흘리는 거 보세요.
자, 지금 홍진호 선수 이러는 동안 가디언으로 시간 끄는 동안 일곱 시 쪽 앞마당하고 일곱 시 쪽 본진 다
와,
돌아간단 말이에요.
가져갔거든요.
와, 이거,
없어요. 자원이 없어요.
이것이 홍진호 선수예요.
네, 아,
역시 홍진호 선수입니다. 와.
아, science vessel까지.
와.
해처리가 네 개.
준비된 운영이 있네요.
아, 이제동 선수는 지금 하나를 더 먹은 상태에서 깨통을 지었거든요.
예. 이제동 선수가 상황이 많이 좋아질 수 있다는
자,
예.
얘기입니다.
발견했습니다.
예.
모든 걸 알았어요.
벌써 두들기고요.
이게 corsair로 보면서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예.
예.
뭔 확장이 왜 또 있지?
공격 개시.
예, 레오자 병력이 병력 꽤 되거든요.
자, 공격 개시. 자, 저번 히드라로.
병력 꽤 됩니다, 지금.
예, 히드라로 밀고 있는 모습의 이제동 선수입니다.
예, 이건 아예 뚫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기본 병력을 계속 예, 잡아내주고 예, 일곱 시랑 일곱 시 앞마당에 드론이 좀 더 늘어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예. 예. 어휴, 꽤 있네요.
예, 예.
아, 예. 이렇게 초반부터 좀 말렸던, 좀 힘이 들었던 정유종 선수라서 이걸 어떻게 풀어나갈까?
어, 어떤 유닛을 동원하든 어떤 테크를 동원하든 막기만 하면 되는, 막기만 하면, 막기만 하면.
아, 유예!
자, corsair 다 떨어졌어요.
야, 예, 야.
한 방에 밀어서 이기는 수밖에 없습니다, 정유종은.
자, templar 세 마리, templar. 자, templar sniping.
자, 자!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갑자기 이게 무슨 사고입니까?
예, 템플러는 불가능을 가능케 만들어주는 그런 유닛 아니겠습니까?
러커 보유 직전에 좀 어떻게든 밀어야 되는데.
자, 스톰이 떨어집니다.
자, 머리에서
자, 밀어붙이고 있는 정유종 선수.
예, 여기서 끝장을 내지 못한다 하더라도 히드라의 병력을 줄여놓은 상태로 들어가서 공략까지 해야 되는데요.
자, 이렇게, 예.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 한 방에 밀려버리면 진짜
체제!
야, 이게 바로 아 디원인가요? 창원만 오면은.
구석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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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석으로.
예, 본진 위쪽에 게이트를 지으면서
야, 남의 집에 가서
네, 저기에서 어떤 변수가 일어날지 지금 pylon 하나 더 숨겨서 지었습니다.
아니면 Dark Templar가 예 나올 수도 있는데,
네. 네.
알 수가 없네요.
아, 내려가나요?
에
예.
아,
정찰이 지금 안 왔거든요. 정찰이 지금 안 오니까 좀 찾고 있는 겁니다. 미리 들어와 있나? 뭐 이런 식으로 말이죠.
예.
어, 상대방 이제 본진에서 Dark Templar 생각해 볼 수도 있는데 그거 굉장히 희박합니다.
네.
예, 들킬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거 도박수인데,
어, 야, 이제서야, 이제서야.
예.
예,
시간차 더군다나.
네. 아, 어쨌든 아둔이 바깥쪽에 건설이 되어 있다라는 것까지 일 차적인 것까지는 지금 이재호 선수가 예측을 했어요.
그 집에 생산되는 자기 집에 생산.
네. 여기서 여기서 자기 본진 안쪽에서 좀 늦은 타이밍에 Dark Templar가 생각하고 아, 생산이 될 수 있다라는 거는 지금은 이, 이재호 선수가 생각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본 최소한 두 마리, 세 마리 이상은 나와 있어야 정상인데 한 마리
그렇죠.
그렇죠.
나왔다는 것은 분명 어디가, 아, 저 Vulture도 건물 저쪽에 전남은 다섯 시 쪽으로 간 거였는데,
아, 다크 생산.
네.
왜 다크가 자 이렇게 아, 이경민, 자 그리고 이재호.
아, 본진 안쪽에서 예, 이 게이트웨이
웬만해서는 다 걸렸구나. 하지만 이 지역은 안 걸린다 라는 분석 결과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식의 확신이 가득 찬 전략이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와, 안 되죠. 병력 죽이면 안 되죠.
네.
아, 탱크 살려서 돌아가야 됩니다, 이재호 선수.
네. 네.
Speed up, 또 speed up이 딱 됐어요. 그 타이밍에.
예. 아, 이것도 손해 많이 보네요.
예, 아,
강경의 제제.
지제.
얼마나 귀엽습니까? 이렇게 귀여운 것도 좋게 작용하는 거예요. 이런 귀여움 속에 독화살이 숨어있어요.
자, 그렇습니다.
독화살.
이경민 선수 오늘 그 경기 <laughs> 이제는
아허. 야, 세레모니 한 건가요? 걷어내지 못하고 command center를 취소당한다.
예.
이러면은 이경민 선수 생각대로 되는 겁니다.
완성 짓고 띄우면서 리페어 하겠다 생각인 것 같아요.
그래서 vulture가 아래쪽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에헤이.
Command center를 지켜야 돼요.
자, 쫓아나와.
야, 탱크 셋, 탱크 셋, 탱크 셋.
네.
야, 여기 터렛 하나 박혀있는 게 굉장히 까다롭게 작용하면서, 작용하면서 아, 예.
오, 파일.
터렛 때 보는 것 같아요. 완전히 박준수 선수.
예.
예. 예전에 한참 잘할 때의 모습을 보는 것 같습니다.
스캔 두 기가 바로 확보되자마자 올라가고 있죠.
예.
자, 그걸 중간에 커트를 해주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 이경민 선수.
예.
자, 테란 많이 매설하고요.
이게 stasis field 한 방에 제대로 어, 들어가면은 들어간 그 들어가기 전에 지금 가서 유닛을 녹이겠다라는 뜻이거든요.
자, 이게 바로 그 타이밍, 타이밍 서 셔틀 터졌고, dragoon 죽었고.
야, 이거 stasis. 야!
네.
병력 조합이 안 좋아요 지금.
그렇습니다.
그렇죠. Arbiter를 빨리 가는 바람에 지- 아, 마인도 밟고요.
아하이.
예.
지금 타이밍은 박지수의 타이밍입니다.
진짜 타이밍 장대 도사네 박지수.
이게 stasis field가 한 번 지원이 되면서 발업된 zealot이 우르르 나가, 나와야 상대방의 충원 병력과 함께 어, 이 병력들을 밀어내는 건데, 예, dragoon 살아, 아, 다섯 개 살아남게 되고 이게 stasis 나중에 앞마당 날려버린 다음에
블로킹이 너무 좋습니다.
자, 예, 예, 예.
stasis field 한 방으로 정리하면은 예, 된다라는 생각이.
자, 자, 바로 zealot이 못 나오어.
예, 앞마당 날아간 거 이거 굉장히 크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스테이지 병력이었습니다.
Stasis field. 예.
자, 그러면서 병력 걷어내는 분위기.
이러면 네. 이경민이 좋아요. 왜냐면 뒤쪽에 미네랄도 있거든요. 이경민은.
예.
네, 넥서스도 지켰죠.
정말 이 초싸움, 두 선수보다 초싸움이에요.
예.
네, 정말 종이 한 장 차이였습니다.
제재!
제재.
제재.
어.
템드랍.
야!
아우.
네. 한치도 예상할 수가 없죠. 네.
군요, 그렇습니다.
자, 내리고 내리고 들어옵니다.
자, 가는데요.
들어옵니다. 시즈 모드 했어요.
Templar가
자, 내리고 Vulture. 자, Zealot이 녹아요. Zealot이 녹아요.
예, High Templar가 관건입니다.
자, Templar 위치가 정말 좋은데요.
예!
자, 들어갑니다. 한 방 더 되나요?
어, 자, 어, 야,
한 방 더 되나요? 자, 주력 병력 싸움입니다. 여기서 밀리면 안 되거든요.
아, zealot이, zealot이, zealot이 지금 다 잡혔는데.
네, 자, 추가 탱크, 추가 탱크.
예, 예, 그만 가야 될 것 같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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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예.
자, 와, 병력 반파 이상 됐어요.
예,
테란의 병력이 지금 살아남았고요.
예, 뒤로 가야죠. 뒤로 가야죠.
예, 뒤로,
자, 뒤로, 뒤로,
마인은, 마인이
뒤에는, 예,
뒤로.
없거든요.
그렇죠.
마인이 없거든요. 뒤로 붙으면은 마인이 없거든요.
예. 아!
아!
쪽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미사일 스톰까지.
자, 여기서, 여기서 스톱!
또!
잘리고요.
아, 완전히 제대로 먹혔습니다.
야! 아, mine, mine, mine 대박.
예, 타이밍 무리하고요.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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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Mine, mine!
어!
어우, 어우.
아우!
네, 그냥 들어갑니다.
예.
이쪽 정리 못했어요,
아유.
아!
임요환.
테란이 이기는 건 맞는데 문제는 데미지가 지금 누적되고 있다는 거예요.
아, 예.
서플이 다 터져요. 서플이.
속수무책입니다, 이거는.
예. 아니네요. 앞마당입니까?
어, 아, 앞마당이에요.
어, 와, 많이 왔어요.
이야, 많이 왔어요.
많이 왔어요.
뭐, 한 번에 지금, 어, 달려들고. 아, 마인 플레이까지.
예.
어. 자, 다시 한번 내려오는데 Vulture가, 아. 자, 내려옵니다. 뭐, 어떻게든 막아야지만 미래가 있는 임요환 선수인데요.
예. Stasis. 야,
네, 체제 경기 끝났습니다.
지제.
송병구 선수. 자, 임요환 선수 상대로 일 승을 추가합니다. 아, 이거 완성됐어요.
이제 예, 사, 사실상
자!
자, 이제.
뭐 본진 lair밖에 답이 없어졌네요.
예.
overlord로 이 프로토스 앞마당 쪽을 보면서 여기서 생각을 할 텐데 여기서 히드라 오, 저글링을 아,
예, 저글링!
아, 봤어요.
아, 저글링!
봤죠.
야, 이거 김구현이 봤습니다.
이러면 캐논, 캐논! 예.
예.
Lurker인데요. 자, 봤어요. 캐논 위쪽에다가 미네랄 필드 주변에다가 막 지어야 됩니다.
예, 지금 아, 미네랄 채취 못하게 본진 앞마당 동시에 타격.
뒤로, 뒤로. 할 수 있어요.
자, 이건 야, 야, 러커가 러커 아, 옵저버.
캐논! 아, lurker! 아! 예. 아, 옵저버, 야, 임정현.
야, 이러면, 이러면.
그 다음에 임정현 선수 앞마당 돌아가고 드론 붙였잖아요.
다시
앞마당에 가스통 짓고.
예. 야, 이거 삼 hatchery까지 갔어요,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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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탈 백업.
아, egg,
아,
오호.
egg 센스.
야!
와!
에그를 갑옷으로 썼습니다.
예. 아, 수비가 너무 좋아요, 임정현.
드랍을 하면서 아니 진짜
아이고!
수비가 너무 좋아요.
자!
아이고, 다 정리, 아이고, 아!
뿌렸죠. 이게 병력이 많다. 이걸 갖춰지지 않는다면 이거 힘듭니다.
어, Templar가 복귀하지도 못했습니다.
임정은 한 방만 막으면 됩니다. 리버!
한 방만. Reaver!
리버, 리버!
아!
Reaver!
리버!
네.
기적을 만드는
뒤가 없어요. 근데 임정현은 양이 너무 많습니다.
Templar가 뒤에
예, 뒤쪽 대도 지금 사방에서 뭉쳐졌네요.
뒤쪽에도
사방팔방에서 에워쌉니다.
Mutalisk까지 리버는 죽었고요.
임정현!
다 쓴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뚫려요. 물밑 뚫리게 봅니다.
임정현이 마무리 짓네요. 임정현이.
임정현!
이야, 이렇게 만드는 건 바로 김구현입니다. 먼저 시비를 걸었어요. 하지만 상대 그 삼세 드랍을 제대로 막지 못하게 되면서 이런 상황까지 왔는데
시즈를 막아내야 되는.
제재!
제재!
자, 좋네요.
잘, 예, 이건, 이건 진짜 잘 덮었네요.
예.
예.
기가 꽤 들어갔네요.
어. 야, 탱크 뭐야?
와, 다 녹아요.
엄청나게 녹였죠.
야, 제대로 다 녹였어요.
무지하게 녹였죠 지금. 네, 자, 물량, 물량.
자, 어떤 도재욱 선수인데요.
그리고 김기현 선수는 예, 굳이 올라갈 필요까지는 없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예, 뭐 그냥
예.
네.
자, 이 탱크 숫자 좀 많아.
이게 뭐
삼 일업이에요.
자, 너무 문제요.
아비터가 있어야 훨씬 더 효율적인 전투가 되는 건데 예.
네, 그래도 지상 물량으로 자,
예.
오, 탱크 잘 붙었어요.
zealot들, 야, zealot들, 아, 밀어낼 거면 그렇지 이렇게 밀고,
네. 이병력에서 이병력 싸움도 이기고요. 일곱 시 지역 가서도 밀어야 됩니다.
예,
예.
그래. 아, 프로토스가 무릎을 꿇는 분위기인 것 같은데요.
어, 이거 널찍하니 지금 이 탱크를 배치해놓고 있어요.
예. 옆구리로, 옆구리로 잘, 아, stasis field 타이밍.
넓게.
그냥 예, zealot들, 야, 그래도 예, 오른쪽으로, 야, 물량으로 진짜 밀어야 돼요.
아, zeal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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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ealot. 물려. 어우. 물량.
멀티를 밀어야 돼요.
소모전으로는 안 돼요.
예, 멀티를 밀어야 돼요, 결국에는. 병력 싸움에서 이긴다고 이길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지금 추가 병력 또 내려오거든요. 예, 이 병력 싸움에서 dragoon이 비율이 한 번 더 깨져버리게 되면은
아,
아우.
진짜 안 돼요.
자, 잡아먹으려다가 이 dragoon 다 잃었어요.
예, 위쪽 지금이 마지막이에요.
자, 김기현 여기서 arbiter, arbiter, arbiter.
지금이 마지막 찬스예요. 자, 밀어야 돼.
예, zealot은 잘 들어갔어요.
일곱 시까지.
zealot은 지금 잘.
이게 딱 일보 직전 순간이거든요.
예, 자, 여기 깨고도 이 확장기지까지 무너뜨려야 되는 도재욱 선수.
네.
예.
뭐 쫓아가지 않아도 되는데 뭐
예.
예.
물량상에서 vulture가 파, 파출이 이렇게 되니까
어, 많아요.
이제는 뭐, 이제는 그냥 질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시즈 모드도 안 하고 그냥
예.
예, 시즈 모드 안 하고 그냥
지지.
이제
지제.
경기 끝났습니다. 김기현 활짝 웃네요.
이게 바로 말씀하신 그거 아닙니까?
여기 넥서스 테러!
정신없게 여기 치고 저기 치고 난전을 유도하는 자, 아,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깨지네요. 예. 아,
옵저버를 노리겠습니다. 옵저버!
이 멀티를 파괴한다고 하더라도 남아있는 프로토스의 주병력들을 정리할 만한 유닛이 나오지 않는다는 것에 있습니다.
옵저버 하나 더. 예. 이게 요 병력이 문제라는 거죠? 이 살아있는 병력 지금. 자, 그래서 probe 잡아줬습니다.
어!
릴레이 채취!
악한 세기, 강민 선수는 저 악한 세기를 주병력과 합류시켜서 싸워야 됩니다.
어, 예, 예, 예.
절대 따로따로 싸우다 이러면 절대 안 돼요. 양 선수 모두에게 똑같은 겁니다, 그거는. 아,
아, 여기 대피하고 있네요.
아, 꽤 있네요.
대피하고.
확실히 병력은 강민 선수가 조합도 잘 되어 있고 많습니다.
근데 정면 승부 안 해주고
예, 정면수를 안 해주고 있는 게 문제예요.
도망 다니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도망만 다니면서 시간 끌면은 이주영 선수가 이길 수 있다는 거 알아요.
둘, 옵저버만 잡아내면 이주영 선수가 자원
이주영.
그렇죠.
채취하면서 이기는 거예요.
자, 옵저버, 그렇죠.
High Templar 믿고 갑니다.
자, 스톱! 스톱! 아!
자! 강민 선수 개인 화면 좀 보고 싶은데요, 지금.
옵저버가 안 오고 있어요. 뭐가 파란 게 오면은 옵저버일 텐데, 옵저버가
옵저버 찍을 미네랄도 없나요?
나왔어요. 방금 나왔거든요.
나왔어요! 옵저버가!
예, 예.
나왔어요. 본진 쪽 안 밀리고 어떻게든 무승부할 생각으로 끌고 가, 가면서 예, 돈이 아 그래, 돈이 없는 게 자, 옵저버 오버
무승부? 예. Observer, observer, 옵 도망갔죠.
자, 페이스.
예. 자, 아칸들이 먼저 뛰어옵니다. 옵저버 노리고 있습니다만 옵저버는 뒤쪽으로 숨습니다.
아, 죽었어요.
옵저버!
아, 옵저버.
죽었고, 렁커도
아, 안 되겠는데요.
예, 다 죽었습니다.
죽었습니다.
안 되겠는데요.
지지!
지지.
이주영 선수 지지 선언!
테란이 자주 출전하지 않았던 전장, 즉 부담스러운 전장에서 승리를
예.
네, 한 번에 뚫기 하지만 바이바이.
따내게 한 방에 뚫어내고 테란의 앞마당까지 진격 파괴까지 시켜야 되거든요.
그가
잘 뚫었습니다. 예, 잘 뚫었어요.
예, 뚫었어요.
예, 잘 뚫어냈는데 여전히 프로토스는 아직까지 예, 넥서스는 안 깨졌지만 자원이 한 군데에서만 돌아가는 상황이거든요.
아,
자, 각기 폭파 그리고 병력 빠지게 만들어야죠.
예, 예. 좋아요. 자, 빈틈, 빈틈, 빈틈 노리고 있는 모습의 정윤종 선수입니다.
내릴 내릴 자리를 보고 있는 거거든요. 내릴 자리.
예, 또
아, 드론밖에 드론밖에 못 내렸어요. 예.
예, 점 이득만 보고 빠지는 식으로 이득만 이득만 뭐 얼렁뚱땅 앞마당 막히고 하다 보면은 테란이 안 좋아지는데요.
근데 일단 예, 일단 마인이 예, 마인이 없기 때문에 예.
무조건 여기서 밀어내야 됩니다. 테란은 무조건입니다.
지금 예, 이 병력, 예, 이 병력, 이 병력 어택 땅으로 싸우는 건 좀, 예, 많이 아쉬운데요.
아니 몇 개라도 시즈 모드를 해야죠.
많이 아쉬운데 왜 시즈, 왜 시즈 모드 안 하고?
몇 개라도.
빨리!
아, 왜 거기서 예 자원 피해는 자원 피해대로 입고 정면에 진출했었던 병력들은 다 잡아먹힌 최악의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Templar, Zealot, Storm!
아, 너무 급했습니다.
아, stasis field, 예.
아, 탱크 지금 화력 지원되는 탱크가 세 기, 네 기 정도밖에 안 되는 상황인데 zealot dragoon이 이만큼이다. 이거 끝장낼 수 있습니다.
예, 신의 프로토스 자세를 주자가 될 것 같아요.
아, 어렵다는 걸 의미하고 있는 구성훈 선수입니다.
거든요.
제제!
제제!
데미지 입을 수밖에 없을 것 같은 그런
아, 이게 colony가
저 절묘하게 들어갑니다. 절묘하게 들어가요.
예.
난리 났습니다.
예, Overlord가 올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야, 이거 이 타이밍에 spawning pool 깨지고 이럴 수 있거든요.
예, Overlord가 몰려오긴 했는데, 오!
예, 오버로드 다 지켜요, 다 지켜요.
어, Spire, Spire!
Overlord, Overlord, Overlord!
오버로드 다
Spire 위험한데요,
Overlord!
지켜요.
Dark 살았어요.
Spire!
다크 살았어요. 다크!
통해서 정찰을 했을 때 로보틱스를 못 봤다 하더라도 저글링을 통해서
아,
저글링을 봤는데, 저글링으로 봤는데 공일업 corsair가 너무 안정적으로 잘 모이니까
봤거든요.
이, 이번.
아홉 시 라인에 스타팅과 예, 스타팅 앞마당에 드론이 꽉꽉 들어차 있다는 것이 그나마 다행인 건데 드론 피해가
이, 에,
어!
많은 거죠.
아우, 불발. 정윤종 선수, 다시 한번 스캔.
자, 천만.
박준오 선수는 더 이상의 피해는 절대 안 돼요.
예, 아, 이게,
지금 경기 자체 주도권도 계속 프로토스가 쥐고 흔듭니다.
이게, 어려운데요, 어려운데요!
예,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가 만들어져야 됩니다. 지금.
지금 결국 lurker로 언덕 위 라인을 어떻게든 좁은 라인을 버티고 또 버티고 이 셔틀 견제 같은 건 아예 안 당하고 하이브 가서 defiler, 예,
아!
아!
하이브 가서 defiler 뽑는 수밖에 없거든요.
아! 아! 아!
아!
예.
리버를 잡아야 하는데 리버를 잡기 위해 들어가면은 Reaver Dragoon Templar가 때려대고요.
이번에 못 잡았어요.
허리 끊는 거죠. 이래서
아! 스톱!
자, 이 문제는
아!
너무 많아요.
올라와 있는 병력을 뭘로 막냐?
너무 많아요.
Dragoon을 어떻게 막냐입니다.
너무 많습니다.
야, 이게 제제!
정윤종 정윤종.